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평안의 듣공이 변호사 최봉균입니다. 경찰서나 검찰 조사를 받고 나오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약식 기소가 됐다는 통보를 받으셨다고요? 재판 없이 벌금만 내면 끝난다고 싶으셨죠? 하지만 막상 문서를 받아보면 낯선 단어들 투성이고 이대로 내버려둬도 되는 건지 불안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약식 기소와 약식명령 그리고 정식재판 청구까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쉽고 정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기소라는 말은 참 많이 들어봤는데요. 약식기소는 정확히 뭔가요? 형사기소랑은 다른 건가요?
네, 약식 기소는 말 그대로 간단하게 처리되는 기소 방식입니다. 검찰이 사건을 검토했을 때 정식 재판을 열 만큼 중대한 사안은 아니라고 판단되는 경우 이 정도는 벌금형이면 충분하다고 생각되면 법원의 서면으로 의견을 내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벌금 200만 원이 적절합니다 같은 의견과 함께 공소장을 넘깁니다.
그럼 이때 판사는 뭘 하나요? 재판은 아예 안 열리나요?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약식 기소가 되면 판사는 따로 피고인을 법정에 부르지 않습니다. 수사 기록만 쭉 검토한 다음 벌금형이 적절하다고 판단되면 약식명령이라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정식 재판 없이 벌금 얼마를 내라고 판결을 내리는 거죠. 이 약식명령은 우편으로 송달되는데 거기엔 판사의 직인이 찍혀 있고 형이 확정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난 너무 억울한데요? 정식재판 받고 싶은데요? 이러면 어떻나요?
네, 실제로 그럴 수 있습니다. 만약 벌금형이 억울하거나 직접 법정에서 소명하고 싶은 분들은 약식명령을 받은 날로부터 7일 안에 정식 재판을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일반적인 형사재판 절차가 시작됩니다. 법정에 출석해서 판사 앞에서 직접 이야기를 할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법에는 약식명령을 14일 안에 하라고 되어 있던데 실제로는 더 걸린다고요?
네, 피디님 너무 <laughs> 잘하십니다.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 제22조에는 약식명령을 약식기소 후 14일 이내에 해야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이 기한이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보통 한 달, 두 달, 심지어 석 달 가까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규정은 강제 규정이 아니라 가급적 14일 안에 청구해주세요 라는 권고적 성격의 훈시 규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정식재판 청구는 약식기소 시점부터 할 수 있나요?
그건 아닙니다. 이 부분도 많이들 헷갈리시는데요. 정식재판 청구는 약식기소가 아니라 약식명령이 송달된 날로부터 시작됩니다. 즉, 약식기소 단계에서는 청구 자체가 불가능하고 약식명령이 나와서 본인에게 송달된 그날부터 7일 이내에 청구해야 법적으로 인정됩니다. 기한이 짧기 때문에 우편물을 진짜 잘 챙겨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절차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네, 일단 약식 기소는 대부분 경미한 사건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억울한 사정이 있거나 벌금형으로 마무리되기엔 부당하다고 생각되신다면 정식 재판을 청구해서 법정에서 직접 말씀하실 기회를 꼭 확보하셔야 합니다. 특히 송달 시점부터는 7일이라는 기한이 매우 짧기 때문에 약식명령을 받은 즉시 대응 여부를 판단하고 필요시엔 변호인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약식기소와 약식명령 절차, 그리고 정식재판 청구 방법은 실제 형사사건을 처음 겪는 분들이 가장 혼란스러워하는 부분입니다. 이 절차는 피고인의 편의를 위한 장치일 수도 있지만 억울한 경우에는 오히려 침묵으로 넘어가면 안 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혹시라도 약식기소 통보를 받으셨다면 영상 내용을 잘 참고하시고 혼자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꼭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중요한 형사 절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